얘가 기울어지면 삐빵 칭칭칭칭 신난 씽튜브. 아 추워. 아우 더워. 안녕하십니까, 씽튜브의 현싱입니다. 2019년도 12월까지 생각보다 춥지 않아서 이 제품을 꺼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긴가민가 하다가 꺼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오늘 제품은 바로 샤오미 전기난로 3세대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박스를 까면 본체와 설명서가 하나 있는데 이 설명서는 다 중국어로 되어 있어요. 근데 그 설명서는 이제 그림 참고용으로만 쓰시면 될 것 같고 비닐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제품의 가격은 배송비를 포함해서 6만원대예요. 근데 난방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중국 제품이다 보니까 플러그가 저희랑 달라요. 변환 플러그를 5,000원 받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67,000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외관을 살펴보면은 군더더기 없는 화이트 디자인의 이 자연스러움까지 갖춰져 있고요. 사이즈는 가로 78cm, 세로는 52.6cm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아담한 사이즈예요. 일반 저희 라디에이터 생각하면은 이제 막 학창시절 쫀쫀이 구워 먹고 막 그랬는데. 그 다음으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것은 바로 요 녀석! 손잡이를 가장한 이 빨래 건조대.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빠지거나 그러진 않아요. 수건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만약 급하다, 빨리 말려야 한다 했을 때 얘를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생각해보면 사실 이거는 수건도 수건이지만 눈을 밟거나 막 비 오면은 신발에 젖어서 들어가잖아요. 그때 딱 양말을 또로로로 걸어놓으면은 깔끔하게 정리되겠죠? 빨래 끝! 그 다음 부분은 이제 바로 이 지지대예요. 이 밑바닥을 보시면, 이렇게 밑바닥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까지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? 또 외관에서 확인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플러그. 이런 삼발이 플러그를 우리나라에 적응시키기 위해서 멘토인 바로 이 변환 플러그를 가지고 오는 거죠. 이 변환 플러그 중에서도 좀 전력량이 높은 얘 같은 경우에도 최대 와트수가 2500와트로 다른 변환 플러그보다는 많은 양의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플러그거든요. 전력량을 보시면서 변환 플러그도 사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난방기 같은 경우에는 멀티탭을 이용해서 가동을 시키시는 것보다는 벽면에 있는 콘센트에 바로 싹 끼워주시면 더 안전하다고 합니다. 제가 그럼 일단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킨 건가? 진짜 조용해. 소리가 거의 아예 안 나요. 오, 바로 따뜻한 바람이 올라옵니다. 먼저 제가 특징들을 좀 설명해 드리면, 첫 번째, 2200W의 고출력. 지금 여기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제품 안에 알루미늄 발열재가 있는데 2200W를 숨을 받아서 빠르게 데펴진다는 거죠. 뿐만 아니라 발열체 자체에도 장점이 있어요. 발열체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, 예를 들어서 납작한 직사각형 모양의 한 조가 74개가 따라라라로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거예요. 공기가 닿는 면적이 단순하게 일자나 막 동글뱅이로 되어 있으면은 이 둘레만 닿겠지만, 이렇게 넓적한 사각형 모양이 이 전체가 닿아버리니까 열이 데펴지는 그 면적도 효율적이고 이 열의 전환율도 높아지게 되는 거죠. 아까도 잠깐 느꼈지만 지금도 더운 바람이 아직 가시지 않고 나오고 있어요. 잘하고 있어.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은 이제 자연대류식 방식이라는 거예요. 이 자연대류식 방식이 무엇이냐? 이 공기가 이렇게 뽀글뽀글 지금 다니잖아요. 지금 눈에 보인다, 보인다, 착한 사람들 보인다. 공기가 이제 가열이 되면 이 공기의 부피가 팽창하게 되고, 이 부피가 팽창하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밀도가 낮아지게 되는 거죠. 가열된 더운 공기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, 가벼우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고, 기존의 차가운 공기들은 무거우니까 반면에 내려와서 이게 자연적으로 순환한다는 거예요. 따라서 이 자연대류식 난방이 자연스럽게 공기를 데우는 느낌이기 때문에 확실히 그런 건조함이나 이런 부분에선 덜하다고 할 수 있겠죠. 딱 지금 이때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특징은 아날로그 방식의 다이얼. 먼저 첫 번째 다이얼은 와트를 정하는 거예요. 이제 900와트, 1400와트, 2200와트, 약, 중, 강 설정해서 뭐 얼마나 빨리 데필 것이냐 정도가 되겠죠. 그리고 이게 특징 네 번째인데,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온도가 보이는데 수치가 되어 있지 않아. 요거는 조금 잘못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, 아무튼 여기서 온도를 조절하면 이 설정된 온도에 맞춰서 이 온도를 유지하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 이게 지금 한 25도다. 그럼 25도가 넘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? 꺼지고, 온도가 안 되면 계속 가열을 가동하고 항온 기능이 있다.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 특징은, 난방기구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 이제 안전사고 방지가 중요하잖아요. 얘도 그런 안전 기능이 좀 들어가 있어요. 첫 번째 방수 기능, IPX4 방수로서 이 IPX4는 방수를 얼마만큼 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등급이에요. 얘 같은 경우에는 4등급이 되는 거죠. 사방에서 스프레이 정도의 물줄기는 얘가 방어할 수 있다. 다만 들어갈 수도 있다. 스프레이 물줄기가 얼마 센지 말을 안 했잖아요. 분무기처럼의 이랑 스프레이냐 아니면은 이제 진짜 팍 들어가는 거면은 솔직히 얘가 방수 못하죠. 사방에서 들어오는 스프레이 정도는 방수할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욕실에서 사용은 가능하다. 뭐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이중 제어 장치 기능이 또 있는데, 첫 번째, 얘가 이렇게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을 컷. 또 내부의 온도가 과열이 되면 자동으로 컷. 이중 방지가 있다는 거죠. 먼저 이게 실제적으로 기울어졌을 때 작동을 하는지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켜져 있다가 얘가 쓰러진다. 삐용 컷. 여기 꺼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. 다시 켜진다. 이렇게 다시 켜지고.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는 기능은 뭐 난방 제품에는 당연히 필수로 있어야 되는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이제 심플한 외관은 물론이고 있는 듯 없는 듯한 이 빨래 건조대, 자연재료식 난방, 2200W의 고출력, 다이얼식 3단 조절과 항온 모드, 안전장치까지 뭐 어떻게 보면은 난방 제품이 가지고 있어야 할 기능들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사면서도 와, 이거는 사무실에다가 써도 괜찮을 것 같고, 자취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, 내 방에 바람이 유난히 들어온다 하시는 분들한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럼 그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. 아, 이게 전력량이 가스를 키는 것보다 이게 나았냐? 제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니고 후기 한 달 후기를 좀 여러 개를 봤는데 실제로 전력량이 더 감소됐다, 가스비보다 이 난방을 켰더니 괜찮아졌다라는 리뷰도 있고, 반대로 오히려 생각보다 돈이 더 나왔다 라고 하는 리뷰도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사람마다 이 사용량이 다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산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났나? 2주 정도 지났나? 근데 그 뒤에 갑자기 샤오미 즈미라는 곳에서 스마트 전기난로 2세대를 내보낸 거예요. 그래서 봤는데 내가 얘를 왜 샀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긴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친구의 스펙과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비교싱 아니겠습니까? 표 띄워주시죠. 자, 먼저 이 표를 보시면 일단 가격은 한 2만원 정도가 더 비싸요. 하지만 전체적인 스펙 부분을 보면은 뭐 전력량이나 방식이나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거의 흡사하고, 차이점이라면 즈미는 앱으로 제어장치하는 거고 타이머 기능이 있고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이제 온도 표시가 된다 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스펙은 비슷하나 마치 풀옵션이냐 난로가 난로면 되지 무슨 상관이냐 스탠다드 옵션이냐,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결정은 여러분에게 맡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